면역력이 떨어질 때 꼭 피해야 할 행동 다섯 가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처럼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 무심코 하는 습관들이 오히려 면역을 더 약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면역력 저하를 부추기는 잘못된 행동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함께 확인해볼까요? 화면 두 번 누르시고 더 건강한 하루 되세요. 첫째, 수면 부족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면역세포의 활동이 떨어지고 감염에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둘째, 당분이 많은 음식 섭취입니다. 과도한 설탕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억제해 바이러스와 세균에 취약해집니다. 셋째, 운동 부족입니다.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면역력을 높이지만 움직이지 않으면 혈액순환과 면역 기능이 함께 저하됩니다. 넷째, 스트레스를 방치하는 습관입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호르몬을 과도하게 분비시켜 면역 기능을 억누릅니다. 다섯째, 손 씻기를 소홀히 하는 행동입니다. 바이러스와 세균의 대부분은 손을 통해 전파되므로 올바른 손 씻기는 면역 관리의 기본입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이 습관만 잘 관리하면 면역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